안녕하세요. WOMAN SENSE 독자 여러분. 저는 숨쉬는 고래에서 마음요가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요가 강사 최은영입니다. 마음요가는 몸의 움직임을 통해서 마음의 성장을 목표로 하는 요가입니다. 이번 4월호에서는 마음요가 동작을 제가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함께 해보실 동작은 장작 자세입니다. 장작 자세는 고관절의 유연성을 길러주고 우리 엉덩이 근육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세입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두 다리를 포개어서 앉으실 건데 먼저 오른 다리가 위로 올라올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발목과 무릎이 위아래로 서로 잘 만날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건데 이때 발의 모양을 flex로 발끝을 바짝 당기셔서 발바닥이 옆벽을 향할 수 있게 잘 챙겨주시고 특히 하시다 보면 밑에 있는 발이 안으로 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들어가지 않도록 조금 꺼내서 무릎이랑 발목이 잘 만날 수 있게 챙겨주시면 됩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양손을 다리 위에 살포시 올려놓으실 거고 숨을 마시면서 우리 상체를 길게 한번 세어봐요. 그리고 내쉬는 숨 복부를 깊숙이 당기면서 천천히 상체를 다리 가까이 낮춰볼게요. 이때 양팔을 다리 위에 살짝 올려놓으셔도 좋고 괜찮으시다면 앞에 바닥을 짚으면서 조금 더 내려가 보셔도 좋습니다. 동작을 유지하시다 보면 오른쪽 고관절 엉덩이 주변으로 자극이 느껴질 수 있는데 뭔가 그 자극에 내 의식을 두기보다는 내 의식을 숨으로 가져오셔서 들고 나는 자신의 호흡을 한번 살펴보세요. 코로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긴장하고 있는 것들을 모두 풀어놓습니다. 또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 어깨와 등 주변의 긴장감도 놓아주시고요. 이어서 5번 더 호흡 유지하겠습니다. 5, 4, 3, 둘, 하나. 자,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시면서 양손 뒤로 걸어와 올라와 주시면 돼요. 네, 이번에는 코브라 자세라고 하는 우리 뱀 자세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뱀 자세는 척추 전체의 유연성을 길러줄 수 있는 자세예요. 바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리에 엎드려서 준비를 먼저 해주세요.
이렇게 바닥에 배를 대고 엎드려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두 다리의 간격은 우리 골반 너비로 발등을 바닥에 붙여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자, 손의 위치는 원래 가슴 옆 바닥을 짚는데 허리 유연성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가슴 옆 바닥을 짚는 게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자신의 몸에 맞게 가슴 옆보다는 얼굴 쪽으로 손을 조금 옮겨 짚고 일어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가슴 옆을 짚고 해볼게요. 자, 준비가 되셨으면 손가락을 넓게 펼쳐서 바닥 열 손가락 끝까지 힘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 어깨가 말리면 안 돼요. 우리 어깨를 뒤로 회전하듯이 열어서 준비를 해주시고, 마시는 숨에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상체를 천천히 일으킵니다. 자, 많이 올라와서 이렇게 팔에 기대듯이 있으려고 하지 마시고 덜 올라와도 괜찮아요. 한 반만 일으키셔서 가슴이 정면을 향할 수 있게 어깨를 뒤로 잘 챙기고, 우리 눈은 앞밖에 볼 수 없기 때문에 뒷면을 잘 못 챙기는 경우가 있어요. 잠깐 눈을 감고 자신의 몸 뒷면을 한번 살펴보세요. 날개뼈를 중앙으로 끌어모으고 등을 조여서 가슴 앞면이 열릴 수 있게. 우리 보이는 것보다는 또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할 때가 있기 때문에 몸의 뒷면, 내가 잘 살피지 못하는 부분을 좀 더 주의 깊게 살피면서 자세를 유지해 봅니다. 5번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복부 당기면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내려올게요. 자, 이번에는 나무 자세라는 동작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 자세는 한 다리로 서서 균형을 잡는 자세입니다. 밸런스를 잡는 거에 있어서 몸 전체의 근력과 균형을 잡아주는 신체적인 효과도 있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 마음의 안정감을 찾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마음의 안정감을 찾으면서 저와 함께 한 다리로 서는 나무 자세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게 서서 준비를 하실 거고요. 먼저 한 다리를 접어서 준비를 해볼게요. 뒤꿈치를 우리 허벅지 제일 안쪽 끝까지 가져와서 붙여주실 거예요. 발바닥이랑 이 허벅지 안쪽이 서로 잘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발바닥도 허벅지를 밀어낼 거고요. 허벅지 또한 발바닥을 밀어낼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지면에 붙어있는 왼발바닥이겠죠. 이 발바닥이 나무의 뿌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우리 이 뿌리부터 단단하게 챙겨가는 거 잊지 않고 힘을 잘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 모양이 만들어지셨으면 이제 손의 모양을 한 손은 올라와 있는 허벅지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실 거고 나머지 한 팔은 귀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볍게 오른쪽으로 상체를 슬 기울여 보겠습니다. 자, 이미 몸이 막 많이 흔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흔들리다 보면은 내 의식이 그 흔들림에만 가 있을 수 있죠. 몸은 당연히 흔들릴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마음의 안정감을 좀 찾아보기로 해요. 내가 어느 곳에 힘을 더 써주어야 하는지, 어느 곳에 조금 더 의식을 두어야 하는지, 왼발바닥 누르는 힘, 허벅지를 안으로 조이는 힘, 우리 그것에 의식을 두면서 5호흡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위에 있는 팔부터 돌아오면서 올라와 있던 오른다리 내려놓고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고관절을 풀어주는 장작 자세, 또 흔들림 속에서 마음의 안정감을 찾는 나무 자세, 그리고 척추 전체의 유연성을 키워주는 우리 뱀 자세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몸이 내 마음처럼 잘 따라와주지 않는다고 해서 스스로의 몸을 부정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자신의 몸을 잘 이해해 주시면서 편안한 숨과 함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편에서 또 다른 마음요가 세 가지 동작 또 함께 알려드릴게요.